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을 딱 놓고 보면은 뭐 오르락 내리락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이거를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출 거냐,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아래 위로 흔들고 상승이 마감이 될 거냐, 그리고 하락 마감이 될 거냐, 마감할 때 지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장중에 흔들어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흔들릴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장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를 하시고 명확하게 좋은 종목이다 라고 하면은 더 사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세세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 카카오랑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 드릴 건데, 일단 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는 같이 밀려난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여러분들이 시장을 딱 놓고 봤을 때, 와, 내 종목이 빠지네, 와, 내가 이걸 샀는데 이게 빠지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에 대해서 큰 틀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 지금 시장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복잡하게 절대 보실 필요가 없다. 오히려 시장이 빠지면은 더 단순화시켜서 봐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의 시장 자체를 딱 놓고 보면은 뭐 시장이 밀리다 보니까는 당연히 카카오뱅크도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 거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하락적인 부분이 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은, 아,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종목이 왜 빠지는지에 대해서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다. 시장 전체가 그렇게 흘러나가고 있다. 이거를 먼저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좀 뜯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가 2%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47%의 하락적인 부분이 최근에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 자체가 있다라고 보면은, 워낙에 지금 코스피가 불안해요. 외국인이나 기관의 매도가 엄청 큰 상황까지는 아닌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받아주는 주체가 없다라는 게 이게 굉장히 문제예요. 내가 좋은 물건을 갖고 있어. 근데 팔고 싶어서 어디 당근마켓이나 뭐 번개장터 이런 데에 내놨는데 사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은 나는 가격을 더 낮춰서 팔 수밖에 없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받아주는 주체가 없다라는 게 좀 문제적인 부분이 있는데, 이게 뭐 소폭 오르더라도 결국에는 거래량이 안 받쳐주는 상황이고, 상승이나 하락이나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상승 하락은 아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가격이 내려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길 수 있는, 그래야지만 오를 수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 상승에 대한 모멘텀 부재예요. 지금 당장에 시장이 돌아서 올라가겠다라고 하면은 뭔가 이유적인 부분, 내용적인 부분, 아니면은 한 섹터가 무언가 큰 이슈적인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물어보면 뭐 때문에 시장이 돌아서 나갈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의 모멘텀이 부재잖아요. 그러면은 억지로 꾸역꾸역 오르는 것보다는 차라리 많이 내려서 아, 이제는 정말 싸다, 이런 분위기가 나와줘야지만 시장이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어찌됐든지 간에 코스피 하락 여파에 당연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는 거고, 과연 코스피가 이대로 더 밀리면 코스닥이 여기서 버텨줄 수 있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아무튼 오르락 내리락 변동성 자체가 엄청나게 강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어느 장단에 좀 맞춰서 춤을 출 거냐, 쉬운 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막 급하게 내가 저게 가는 것 같아서 저걸 또 사보고, 저거 가는 것 같아? 그럼 저걸 또 사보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현금만 계속해서 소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의미 있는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이 2800포인트를 깨고 내려왔어요. 결국에는 깨고 내려왔는데, 이게 코스피 2800포인트가 주는 의미가 뭐냐. 저는 뭐 항상 지수가 어디서 튕겨서 올라갈 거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의미 부여는 하진 않아요. 근데 2800포인트가 주는 의미가 12개월 선행 PER 자체가 10배, 그 다음에 PBR 1배, 이 rock bottom 라인으로 여기서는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의 구간이 아니다. 사면은 더 샀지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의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첫 번째는 주가가 과매도권에 진입을 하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데 주가가 일정 수준 이하로 빠지면은 자동으로 이제 로스 컷이 나가는 외국인 기관 손절매 물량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의 반대 매매가 발생을 하면서 이 영향으로 주가가 더 하락을 하고, 주가가 내리기 때문에 다시 로스 컷이라든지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는 악순환이 발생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두 번째적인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놓고 보면은 당연하게도 이제 저가 매수 유입을 기대를 할 수 있다. 악순환 고리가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큰 하방 압력을 가하면은 주가를 왜곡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 저가 매수는 이제 로스 컷이라든지 반대 매매가 급증을 할 때 이 물량을 받아내면서 소화하는 형태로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이제는 그럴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은, 통상 이런 약세장의 끝자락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투매로 마무리가 되는 경향이 있고, 결국에는 메이저들이 막바지 신용 매물을 유도하기 위해서 변동성 자체를 만들어요. 그래서 신용 매물을 털고 나면은 지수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상승으로 전환이 되고, 최근에 뭐 반대 매매가 수백억씩 매일 나오고 있는 이유도 그런 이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사적인 부분을 딱 놓고 보면은 오늘 아침에도 어제 하락장의 반대 매매마저 660억 원 돌파, 역대 최대 규모, 이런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시장의 끝자락에 서 있다. 시장의 끝자락이 아니라 하락의 끝자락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반대 매매마저 다 일정 부분 물량이 나오면은 메이저들이 저가 매수의 기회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은 지수에 의한 종목들 조정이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딱히 뭐 종목의 하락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의미가 없어요. 내 종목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하락이 아니라 시장 전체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종목이 왜 빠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시장이 반전이 되는 시기가 나오기 전에 누가 더 싸게 많이 모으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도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27만 5천원 이하로 만약에 시장 조정을 빌미로 가격적으로 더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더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LNF 같은 경우에도 시장 때문에 밀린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더 사서 평단 관리를 하시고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누가 더 싸게 많이 모으느냐, 이게 지금 시장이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고, 언제까지 이런 시장이 좀 지속될 수 있는가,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가, 지속이라기보다도 하락장의 지속이라기보다도 이 변동성 될 것인가를 딱 놓고 보면은 뭐 언제까지 이런 시장은 뭐 당연히 뭐 아무도 얘기 안 하고 뉴스에도 잘 나오지는 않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는 개인적으로 이런 약세의 흐름은 정치적 불확실성, 국내 대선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충분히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딱 핵심적인 부분을 딱 놓고 보면은 이미 충분히 하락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좋은 종목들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투자자들은 고가에 매수할 때는 더 상승을 하기 때문에 뭐 존버를 하는 거고, 저가에서 매수를 할 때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변동성이 심해져서 못 버텨요. 오히려 손절이라든지 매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부분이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도 좀 안타까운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왜? 가격은 고가에서 비싸지고 당연히 저가에서는 싸지는데, 이상하게 개인 투자자들은 고가에 사서 저가에 매도를 해요. 결국에는 손실, 손절이잖아요. 이게 포인트가 다른 게 뭐냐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비싸게 사서 하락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절대 안 해요. 가격적으로 내가 비싸게 샀구나 이런 생각을 절대 안 해요. 그냥 단순하게 악재가 있어서 하락하는 것이다, 이것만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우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늘상 가격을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뉴스에서는 뭐 내가 좋은 기사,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좋은 기사가 떴나? 이런 이슈적인 부분을 먼저 고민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투자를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최선의 전략 중에 하나, 내가 지금 포트에 잡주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잡주를 과감하게는 좀 정리를 하시고 좋은 종목으로 좀 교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좋은 주식도 상당 부분 조정이 있기 때문에 그 잡주들을 좋은 종목으로 교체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싼 주식들, 실적이 베이스가 되는 싼 주식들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모아 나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이 바겐세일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주 위주로 무조건 분할로 여러분들 모아 가셔야 된다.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어제 미국 증시를 딱 놓고 보면은 일정 부분은 지금 뭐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일정 부분은 어느 정도 조금은 회복을 했는데, 제일 문제는 이번 주 중으로 회복을 못하면은 미국 증시도 기술적으로 상향 추세가 꺾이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데드크로스가 나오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은 지금까지 내린 거는 내린 것도 아닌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기는 하지만 뭐 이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거고, 긍정적으로 우리가 또 보자라고 하면은 어제 5%까지도 밀렸던 나스닥이 반 이상 회복을 하고 마쳤다라고 하는 거는 매일 1%씩 5일간 계속해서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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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한 방에 5% 밀어버리고 아래 꼬리 달아주는 게 100번 낫다. 그래서 국내 증시도 오늘도 만약에 과하게 밀린다라고 하면은 저가에서 반등이 나오는 아래 꼬리를 좀 달지 않겠나라고 예상을 하는 부분이고, 지수도 그렇고 종목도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 증시는 이미 하락 추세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 하루 더 밀리고 덜 밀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 의미가 없지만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가장 강력한 지지 라인 자체는 좀 전저점을 깨면서까지도 내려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다 내려온 상황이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딱 생각을 하는 게 매도나 손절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이랑 종목이랑 엮어서는 보셔야 돼요. 우리가 단순하게 내가 이 종목을 샀는데 이게 왜 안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대해서 큰 그림을 이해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시장에 대해서 정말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뭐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랑 실시간으로 하실 수 있는 거고, 시장이 빠질 때 분명히 멘탈적으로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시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쪽 010-8619-9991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뭐 시장의 바닥은 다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손절을 고민을 하신다라기보다도 더 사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